스승의 날을 맞이해 포천시 이동면 이동초등학교에서 특별한 스승의 날 이벤트가 열려 취재했습니다. 우선 주인공인 김현철 교장 선생님은 올해 공식적으로 퇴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선생님과 어린 친구들이 손수 교실에서 카네이션을 만들어 교장 선생님에게 전달해 교장 선생님이 감동을 받았고, 또 이어서 스승의 날 노래를 제창해 그동안의 고마움을 노래와 환한 웃음으로 보답했습니다. 아이들은 저마다 각자의 카네이션을 만들어 이쁜 케이스에 담아 교장 선생님에게 선물하면서 학생회장이 대표로 카네이션을 달아드렸습니다. 김현철 교장은요, 생각지도 못한 감동에 우리 이동초등학교 학생들의 깜짝 이벤트에 감사를 드리면서도 앞으로 건강하면서 슬기롭고 정의로운 학생이 되어줄 것을 당부하며 애써 고마움을 달랬습니다. 이날 특별한 이벤트 스승의 날 행사에 백영현 포천시장이 깜짝 방문해 또 한 번 교장을 깜짝 놀랐는데요. 백영현 포천시장은 이번 행사에서 어린 아이들과 소통하며 손수 카네이션을 만들어 교장 선생님에게 직접 달아드리는 등 이벤트를 했고, 이어서 고생한 교장 선생님에게 어떤 추억을 선물할까 하다 이렇게 뜻깊은 행사가 있다고 하여 단걸음에 이곳을 찾아왔다라고 했습니다. 항상 오랜 기간 선생님으로서 또 교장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에게 교장 선생님으로서 어린 아이들을 위해 노력해 오신 공로를 차했습니다.
한편 이날 어린 친구들과 백영현 시장과 함께 카네이션을 만드는 중 시장에게 건의사항을 말하기도 했는데, 전 회장이었던 학생은 인근 도서관이 있음에도 시간이 제약이 되어 있어 공부를 제대로 못한다는 건의로, 이는 아이들이 편하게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공부 시간대를 밤 10시까지 연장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백 시장은 공부를 하겠다는데 못 들어줄 리가 만무하다며 당장 이행을 해달라고 지시를 했습니다.